안녕하세요. 천사주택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신축 아파트 현장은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임프레스 팰리스 현장입니다. 한개동 14층 36세대로 전세대 방셋 화장실 둘 구조이며 주거 일체형, 분리형 등 총 두 가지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부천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원미초등학교, 소명여중학교 등 초중고 학군이 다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이며 현재 잔여 세대가 한 6개 정도 남아있는데 분양가도 좀 인하를 하셨고 입주금도 최저 입주금으로 계약이 가능하니 서둘러 나와서 분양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임프레스 현장 내부 사진으로 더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임프레스 팰리스 A타입 내부 영상으로 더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현관 출입구에는 폴딩 타일로 마무리 시공이 됐고요. 밑에는 신발장 띄움 시공 되어 있고 키 큰 장 3장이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현관 출입구에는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하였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오른편으로는 주방과 왼편으로는 작은 방인데 일단 거실과 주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임프레스 현장 같은 경우에는 중형 평수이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좀 넓게 나온 현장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특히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아주 넓게 나온 타입입니다.
거실 아트홀과 소파홀 폭이 4300 정도 나오는 아주 널찍한 거실이며, 이렇게 보시면 소파도 4에서 5인용 정도 소파가 들어갈 만큼 아주 넉넉한 공간을 설계되었습니다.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아트홀 벽면체는 템파보드로 마무리 시공하여 아주 깔끔하고 내구성도 아주 우수합니다. 주거 일체형 설계로 개방감도 많이 우수하지만 주방이 중형 평수 다른 아파트 현장보다 상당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이긴 하지만 많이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 단차를 주셔서 식사하시도 편하게끔 만들어 놓았고요. 상하부장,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이렇게 넉넉하게 설계되어 수납력과 공간 활용성 또한 아주 우수할 것 같습니다. 대형 싱크볼 수전과 파세코 3구 인덕션이 기본 옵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럼 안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임프레스 안방 같은 경우에는 가구 벽체가 이 화장대 파우더 공간까지 하신다면 3800에서 3300 정도 나오는 아주 넉넉한 크기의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안방 부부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이렇게 수납장 다 있는데 샤워를 하시기에는 조금 협소할 만큼 공간이 좋지만 간단한 용변을 보시기에는 충분히 활용도가 있는 안방 부부 욕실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중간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간방도 이렇게 보시면 베란다를 포함하고 있지만 싱글 침대와 책상을 놓으시고 중고등학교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충분히 공간이 남을 만큼 가구 벽체가 한 3,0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좁은 공간은 아니고 넉넉하게 쓰시기에는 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베란다, 보일러실, 방화문 설치되어 있고요. 다음에는 작은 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은 가구 벽체가 2500, 2800 정도 될 만큼 싱글 침대나 책상을 놓으셔도 되는데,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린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도 괜찮을 정도 공간이 나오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화이트 모던이지만 바닥면은 좀 중형평수 중후한 느낌으로 이렇게 갈색 톤의 강마를 시공하였고요. 자, 거실 메인 욕실이 그래도 상당히 크게 나와 있어서 지금 아직 샤워 파티션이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과 젠다이 선반과 샤워 파티션, 미러 수납장까지 나중에 추가 시공이 될 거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부천 심곡동 임프레스 팰리스 현장 같은 경우에는 주택등기로 나와 있는 세대가 아직 남아 있고요. 분양가 역시 부천 역세권 대비 평수 대비 4억 원대라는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고, 자세한 설명은 영상 뒤에 자세하게 주거 인프라라든지 전용 면적, 최저 입주금을 설명해 놨으니 영상 끝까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